그 옛날 같은 땅 지구에서 살던 공룡, 곤충, 식물들이 왜 이렇게 컸었을까? 예를 들어 티타노사우루스류는 몸길이 최대 삼십에서 삼십오 미터, 무게는 칠십 톤. 비교도 안 될 정도인 지금의 아프리카 코끼리보다 무려 열 배 이상 큰 거인이었죠. 쥐라기, 새각기에는 거대한 양서식물과 침엽수, 초기 꽃식물 등 풍부한 식물이 있었어요. 큰 몸을 유지할 만큼 먹이가 풍부했기 때문에 성장 제한이 덜했습니다. 석탄기에는 산소 농도가 지금보다 삼십오 퍼센트 정도 높아서 잠자리가 날개 길이 칠십 센티미터, 몸길이 사십 센티미터까지 성장했습니다. 지금의 잠자리보다 무려 열 배 이상 큰 수준인데 산소 농도가 높으면 곤충처럼 기체 교환으로 호흡하는 생물들은 몸이 커질 수 있습니다. 당시에는 식물도 거대했는데 양식식물과 초기 소철류, 침엽수는 삼십에서 사십 미터까지 자라 숲을 이루었습니다. 같은 지구에도 이런 말도 안 되는 동식물들이 살았는데 외계 생물체가 없다는 것은 말이 안 되겠네요.